하나님 말씀 시편 52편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0페이지 시편 52편 1절부터 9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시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시편 52편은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받을 때 쫓겨다니면서 그가 쓴 시편 8편 중에 한 편입니다. 오늘 52편의 표제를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다고 그에게 말하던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표제에 있는 것처럼 에돔 사람이었던 도엑이 사울에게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있다라고 고발하던 그 기록이 사무엘상 21장에서 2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윗이 이제 사울을 피해서 놉이라는 지역의 땅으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처지를 속이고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도움을 얻어요. 그리고 음식과 칼, 특별히 그가 골리앗, 그가 죽였던 그 골리앗 칼을 그곳에서 취하게 됩니다. 그때 이 소식을 이제 사울의 목자장이었던 이 도엑이 고발하게 되죠. 그래서 아히멜렉과 그 일족 85명이 죽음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사무엘상 21장에서 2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을 도와주었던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일족이 도엑으로 말미암아 희생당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또 분노하면서 그는 오늘 시편 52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52편은 결국에 하나님이 의인을 보호하시고 또 악인에게 심판을 내리실 것을 신뢰하는 다윗의 신앙이 단면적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이 1절에 포악한 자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자기와 또 아히멜렉을 고발해서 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에돔 사람 도엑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을 서슴지 않았어요. 여러분, 당시 도엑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것, 그리고 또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을 사울에게 고발하면 자기에게 큰 유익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21장, 22장 이 내용들을 쭉 보면요, 다윗이 사실은 아히멜렉을 속입니다. 어찌하여 이런 처지에 이렇게 늦은 밤에 급하게 이곳에 왔는지. 왜냐하면 다윗은 그때 사울 이상으로 모든 사람들이 알던 유력한 사람이 아닙니까? 큰 장군이고. 그때 거짓을 말합니다. 내가 사울왕의 왕명을 급히 받고 비밀스럽게 이런 일을 행하는 중에 있으니 음식과 또 어떤 무기들을 좀 내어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히멜렉은 사실 이제 속은 것이죠. 다윗의 말을 믿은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내용은 싹 감춰버려요. 그리고 마치 이 다윗이 도망하는 것을 아히멜렉이 알고도 도와준 것처럼 그렇게 고발을 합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해야 자기에게 얻을 유익이 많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해서 누구 처벌을 받지 아니하고, 만약 아히멜렉이 제가 몰라서 이런 부분을 했습니다라는 선에서 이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여러분, 도엑은 자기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이 적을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그가 악하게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그 일들을 스스로 자랑하기까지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보면요, 참 악한 것들을 자랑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것의 대부분은 또 거짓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쭉 지나다 보면 우리가 뭐 돈이 많고 건강하고 세상에 어떤 것, 나에게 있는 것들을 부풀려 가지고 자랑하는 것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어떤 세계에 가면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자랑한 것처럼 그렇게 돼요. 예를 들면 아직 못 모르는 청소년들 보십시오.
보면 뭐 이렇게 누구를 괴롭힌 일들, 또 아이들에게 뭔가를 빼앗은 것들, 이런 것들이 마치 자기들의 자랑인 것처럼 여기고 그것들을 아주 부러운 것처럼. 여러분, 남자들은 군대 다녀오셨겠습니다만 군대 가면 어때요? 확인은 안 돼요. 그가 사회에서 <laughs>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군대에 나와도 제대한 이후에도 확인은 안 됩니다. 그런데 말을 들어보면 치기 어린 그런 것들을 마치 청년 시절에 내가 막 사회에 있을 때, 또 내가 뭐 군대에 있을 때 대부분 믿을 것이 아닌데 그런 이야기들을 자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런 것들이 뭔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악인들은 어떨까요? 자기가 행한 악한 일들이 마치 무슨 자기의 표창장처럼 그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뭐 우리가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이렇게 범죄를 저지르고 이렇게 교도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무엇이 몇 개라고 얘기합니까? 별이 몇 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마치 그 세계에서는 무엇인가 굉장히 과시할 만한 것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악인들은 그렇다는 것이 그것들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어느 누구도 거칠 것이 없어서 그래요. 성도들이라고 한다면 그것들이 사람들의 눈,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보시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악인들은 우리가 어제도 말씀 나눴지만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악한 것들이 그들에게 도리어 자랑이 되는 참으로 이 안타까운 현실이 어쩌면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를 보고 우리의 마음이 힘든 게 뭘까요? 정직하게 행하고 정말 땀 흘리고 성실하게 했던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그런 부분이 많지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세상에 보면은 그런 것이 아니라 악한 계획을 세우고 또 그것들로 무엇인가를 이루고, 그리고 조용히 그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그들이 그것으로 자랑을 하고 마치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해서 그들보다 더 가난하고 약하고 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조롱하는 이 세상을 볼 때마다 정말 성실하게 땀 흘렸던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아무리 악인들이 그와 같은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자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언제나 어디에나 있는 것을 믿으셔야 돼요. 이 악인에 의해서 희생당할 수 있는 의인들, 정말 정직하게 땀 흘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다는 것이에요. 항상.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믿음 안에서 분명히 세상을 보면서도 안타까워하고 정말 때로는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거기까지 해서 멈춰서는 안 돼요. 우리는 어디까지 나아가야 되는가? 어디까지 나아가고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가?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는 것이에요. 때로 잠시 잠깐 고난을 의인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대 앞에서는 반드시 그 죄가 드러나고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다윗은 노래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시를 쓰고 있다고 그랬죠? 피하는 상황이에요. 그가 모든 것을 다 지난 다음에 결과를 보고 지금 하나님이 그 인자하심이 항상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도 지금 어떤 상황인데요. 자기도 지금 의인의 고난을 받고 있고 자기도 최선을 다해서 백성 이스라엘과 사울 왕에게 충성을 했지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도, 그도 쫓겨다니는 그 몸에서도, 그도 자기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가는 그 처지에서도 그는 무엇을 믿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비록 그와 같은 상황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분노하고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찌 의로운 사람들이 악인들에게 이렇게 희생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현실 가운데 나타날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더라도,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마지막 이 한마디를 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영원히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에요. 그것은 무슨 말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시라는 것이, 온 땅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창조주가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최후 승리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의인들의 몫이에요. 최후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03편 17절은 말씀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인자하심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합니다. 영원합니다. 때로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돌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어도 건강이 연약하고 또 우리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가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에게 영원히 있습니다. 영원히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병든 가운데서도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실패한 가운데서도 새 힘을 주십니다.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연약하고 힘든 삶을 사는 가운데도 매일매일 살아갈 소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에게까지 그 인자하심을 베푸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4절에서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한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악인의 혀는 간사합니다. 앞과 뒤가 달라요. 앞에서는 칭찬하고 좋은 것 같지만 뒤로는 음모를 꾀합니다. 비난합니다. 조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합니다. 이때 좋아한다 말은요, 사랑한다라는 뜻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그냥 단순히 내가 선호하거나 이것을 뭐 즐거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랑하기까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이 좋지 않은 일들을, 남을 해치는 일에 그냥 혈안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악인의 말이라는 것이에요. 혀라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여러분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죠. 정말 우리는 어떤 삶의 이미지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줘야 되냐면, 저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의 나쁜 얘기를 해봐야 필요가 없다라는 인식을 줘야 돼요. 그래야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요. 어느 순간 내 옆에 누군가가 다른 사람의 흉을 보거나 비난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와가지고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한다? 그 사람이 첫째 문제. 두 번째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 여러분, 우리도 형편을 보고 발을 뻗어요. 무슨 말입니까? 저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도 될 만한 느낌이 드니까 하는 거예요. 그 싹을 잘라야 돼요. 저 사람에게는 아무리 다른 사람의 흉을 보고 뭔 불평을 하고 해봐야 아무런 필요가 없고, 그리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이해하려고 하고 참아주려고 하고, 여러분 그러면 재미없어서 말 안 합니다. 그래요. 말 안 해요. 해봐야 재미가 없는데 왜 말합니까? 그런데 조금만 동조를 해주고 그냥 침묵하고 가만히 들어주고 있으면요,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이런 간사한 말들이 우리 주변에서 감히 돌아다니지 못하게 여러분 딱 중심을 잡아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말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절대 절대 조심하세요. 내 얘기, 뭐 남의 집 무슨 자녀들의 얘기, 특히 우리 교회 성도들 자녀들이나 다른 사람들의 얘기, 여러분 그냥 봤으면 안타까우면 기도해 주시고 눈 감아 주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정말 여러분이 그 자녀 입장에 돼 보세요. 한번 얼마나 숨막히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꼭 남을 세우는 말을 하셔야 돼요. 칭찬하는 말을 하셔야 돼요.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그게 내 모습이에요. 내가 남을 칭찬하고 해보세요. 그러면 다른 사람도 나에게 와서 다른 사람 칭찬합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입술이 사람을 세우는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혀를 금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악한 말은 모양이라도 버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입술에 참된 것을 말하는 한 날이 되도록 힘쓰십시다. 여러분, 5절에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 악인은 성공한 것 같고 간사한 혀로 자기의 계획을 도모하고 이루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를 멸하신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저기 간사한 말로 거짓을 뿌리고 다니는 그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붙잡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막에서 뽑아낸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땅에서 그 자기가 뻗고 있던 뿌리를 뽑아버리신다는 거예요. 회복이 안 돼요. 나무가 뿌리가 뽑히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심기 전까지는 뿌리가 드러나면 말라 죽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엄중한 것이에요. 두려운 것이에요. 이 말씀 우리가 마음속에 꼭 새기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알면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아요. 시편 73편 잘 아시죠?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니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다. 여러분, 우리도 그것들을 부러워하게 되면요, 우리의 마음이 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18, 19절이 시편 73편이에요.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이 전멸하였다라고 기록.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서 그것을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믿음이 그들이 영원한 형벌 앞에 놓인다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절 7절에 보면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악인의 모습은 이와 같아요. 자기 힘으로 삼지 않는다. 이 힘이라는 말은 성, 피난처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힘의 의지가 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 내 피난처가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스스로 그것을 이루어야 돼요. 스스로 이루려고 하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거짓을 꾀하고 자기의 출세와 유익을 위해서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기를 바랍니다. 오늘 8절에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은 악인은 그 뿌리를 뽑아내신다고 했어요. 그러나 의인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집에 있는 푸른 건강한 뿌리를 뻗은 감람나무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푸른 잎을 내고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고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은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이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믿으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